자, 안녕하세요. 취미를 즐기는 포토그래퍼 치코입니다. 그리고
나라 아니다.
자, 이번 시간에 아라랑 같이 만들어 볼 제품, 타미야에서 나온 신상품, 미니카는 아니에요.
그냥 문어다 이렇게.
문어다리? 타미야에서는 이제 미니카만 나오는 게 아니라 RC, 과학 교재, 미니사구, 뭐 기타 등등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, 이번 신상품은 과학 교재로 출시가 된, 자, 롤러 스케이팅 로봇. 롤러스케이팅 로봇인데요. 딱 봐도 롤러 스케이트를 연상케 하는 그런 로봇입니다.
로버트가 문어처럼 다니니까 문어가.
<laughs> 요거는 이제 어른들한테도 조금 신기한 구동 방식을 갖고 있어요. 타미야 과학교재는 우선적으로 움직여야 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림만 봐도 알 수가 있는 게 오른쪽 왼쪽 직진, 방향 전환도 가능하고요. 후진은 안 돼요. 곱하지 마. 제품 번호는 70248. 그래서 이거는 저도 전데 아라가 좀 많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아라가 박스 오픈 해주세요.
야,
짜잔. 지금 안에는 이런 식으로 파란 색깔 불투명한 파츠가 하나 더 들어있습니다. 얘가 이제 몸통이 되는 부분인데 오리지널 하얀 파츠가 들어있어요.
하얀색
두 개가 들어있지. 이 두 가지 중에 마음에 드는 걸로. 그게 뭐야?
이거 바퀴야 가요.
바퀴.
말랑말랑.
저희가 이제 흔히 알고 있는 미니카 대구경 바퀴랑 똑같은 게 들어있습니다. 근데 말랑말랑한 소프트 타이어.
<laughs> 뭐 맞아 여기 대박.
대박.
말랑말랑.
<laughs> 일반 모터가 들어있고요. 그리고 기어들, 각종 기어, 구리스가 두 개나 들어있어요. 나사, 기타, 터미널 들어있고요. 그리고 또 다른 기타 부품들 다 들어있습니다. 자, 설명서 들어있는데 한 가지 스티커가 없어요. 얘는 스티커 없이 조립이 되는 것 같습니다. 타미야 과학교재는 구동 부분 이런 걸 직접 만들어 가면서 이 원리를 파악하는 그런 데 중점을 둔 그런 제품입니다. 아이들 과학 시간에 이거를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아라가 오픈. 아빠는 이거 오픈할게.
오픈. 야! 아빠 나 벌써 다 뜯었다.
아라, 흰색으로 할 거야? 파랑으로 할 거야?
이제.
흰색이 더 좋아?
응.
자, 요렇게 보면은 기타 부품들이 상당히 많아요. 확실히 미니카보다 좀 더 복잡한 그런 구조를 가졌습니다.
9, 1,
자, 니퍼.
5, 6, 9, 됐다, 됐어.
이렇게 아이들하고 같이 만들어도 좋고요.
아빠 이거 따르는 거야?
잘했네.
실력이 좀 늘었나 봐. 나도 언니가 되고 있나 봐. 거의.
아라는 이제 몇 살?
이거.
맞아, 7살. 지금 이렇게 런너들 다 제거를 했고, 자, 설명서를 잠깐 보면은, 자, 봐봐. 미니카보다 어려워.
우와.
우리 또 재밌는 걸 하나 할 거야. 일단 기어 다 넣고,
이제 기름을 넣을 차례가.
기름을 잠깐만 이 안에다 부어.
짠. 맞아, 재밌는데 얘는.
<laughs> 잘하고 있어. 이렇게 구리스에다 담가주시고, 요게 요거랑 똑같나?
그 다음엔 이게 필요해, 이거. 이런 부분 찾아봅시다.
알았어요.
그런데 버섯 모양이어야 돼.
오, 잘했어.
설명서를 볼게. 이렇게?
그럼 이제는
나살 또 해야 돼.
나사나 사이즈들 애매한 것들은 설명서에 실제 크기가 나와 있어요. 그걸 보고 대보시면 돼요.
귀여워. 아빠, 너무 귀여워요. 여기 딱 보지 잘해?
잘했어. 와, 이제 알아 이해 잘하네. 대고 얘를 여기다 이렇게 해주고 엉덩이
엉덩이.
돌려. 돌려. 자, 이렇게 해서 롤러스케이팅 로봇 해서 완성을 했습니다. 이번 타미야에서 나온 신상이고요. 아라 건 이렇게 만들었고 제 거는 이렇게 따로 완성을 했습니다. 요 파츠를 이용해서 all blue로 만드셔도 되고요. 아니면 이런 식으로 포인트로 해서 만드셔도 되고, 아, 난 싫다, 지금 저희 아라처럼 그럼 아예 이렇게 all white로 만드셔도 됩니다. 이렇게 두 대의 롤러스케이팅 로봇가 완성이 됐고요. 그래서 우리 한번 레이스를 해볼까요?
아니야. 네. 이 덤벼, 덤벼.
자, <laughs> 문어 같아요.
문어 같죠?
아라의 하양이, 그리고 이거는 아라 이름 지어준 블루베리.
하양이가 좋은.
누가 먼저 아라한테 가느냐.
첫 번째 지야 준비, 고!
고! 갑니다! 오! 오! 동점!
시작!
갑니다!
오, 오, 오!
갑니다!
하나!
우와! 다시.
아, 이라, 이라. 너네 어디 가?
<laughs> 바퀴가 도는 게 아닌데 신기하다, 그치?
하양아, 어디 가?
와! 누가 이길 것인가? 힘내!
힘내라, 힘! 힘내라, 힘!
이런 식으로도 갖고 놀 수가 있고요. 여기 롤러 부분에 보면 방향을 틀 수 있게끔 여기 조향기가 달려 있습니다. 가운데 맞추면 직진, 왼쪽으로 이렇게 틀어놓으면 보세요. 반대로 오른쪽으로 틀면
돌아요.
반대로 돌아요. 자, 요거를 조향기를 다시 가운데로 틀면 우와! <laughs>
이번에 가운데로 할 거야. 근데 왜 빙빙 돌아?
다시 해봐, 다시 해봐.
아빠 봐봐요. 이겨라.
우와.
이겨라.
춤춘다. <laughs> 딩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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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딩가.
<laughs>
자, 아! <laughs> 이렇게 해서 갖고 놀 수 있는 롤러스케이팅 로봇. 자, 한번 오늘 이번 시간에 만들어 봤고요. 아이들이랑 <laughs> 이렇게 즐길 수가 있는 것 같아서 되게 재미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에 재밌는 미니카 라이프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안녕히 계세요. 또 봐요. 끝. <laughs>